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항상 행복을 기원드리는 카벤져스입니다. 자, 이제 완연한 봄이 오는 느낌이 너무 나는데요. 지금 한참 이제 캠핑하기 너무 좋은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에게 오늘 또 보여드릴 영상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차에 이제 배터리나 이제 전기시설 캠핑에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이 배터리 관련 그런 전기장치가 사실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없으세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굉장히 좀 걸리적거리고 뭐 트렁크에 놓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런데, 자, 그래서 카벤져스에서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배터리 관련된 전기시설 관련된 것들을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함을 만들어서 저희가 장착을 해드렸어요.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예. 자, 어디냐, 바로 트렁크 바로 밑에 이렇게 저희가 수납함을 만들었어요. 자, 이제 기존에 캠핑카 하시는 데나 이런 데는 차를 절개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게 이제 요즘은 그게 굉장히 안전과 문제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구조 변경이나 이런 게 안 되세요. 자, 그래서 저희는 차를, 왜냐면 이 차가 이제 프레임 같은 게 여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잘라내고 하거든요. 그래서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함을 만들어서 이렇게 설치를 해드리거든요. 자, 그러면 자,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어요. 튼튼하게. 자, 그리고 높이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높이 있잖아요. 제일 낮은 제 대비해서 한참 올라가 있기 때문에 많이 닿을 염려도 없으시고요. 예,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300A 배터리, 인산철 배터리 들어가셨고요. 그 다음에 인버터 3kW짜리 들어가셨고요. 주행 충전기, 한전 충전기 모두 들어가서 여기 수납함에 딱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 두시면 우리 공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네, 전기시설, 예, 요렇게 카벤져스에서 가능하시다는 거, 예, 딴 데는 없다는 거, 카벤져스에만 있다는 거, 예, 기억해 두시고, 자, 이렇게 전기 시설 카벤져스에서 가능하십니다. 자, 이 작업 또 문의하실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번에 소개해드리다만 배터리 함, 예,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실까요? 예.
자, 오늘 어떤 개조냐면, 자, 스타리아 투어러. 자, 스타리아 투어러가 정말 장점이 있어요. 투어러 이렇게 시트를 2열, 3열 탈착했고요. 2열, 4열 차박 리클라이닝을 하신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이런 공간이 나오세요. 여러분 몇 번 저번에도 영상을 소개해 드렸지만 스타리아 투어러는 이렇게 차박을 하시면 아주 넓게, 그리고 저기 1열 부분을 회전하면 더 넓은 공간이 나올 수 있는 차지요. 스타리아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2열을 접으신다 그러면 또 식탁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자, 그런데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자, 여기 보시면은 전기 시설도 이렇게 콘센트가 있고 2구짜리, 1구짜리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적산계도 있고요. 배터리 상태를 여러 가지 표시를 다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멀티 컨트롤 판넬, 여기 220이나 아니 뭐 USB나 이런 것들 소켓 하시고 스위치도 각각 이렇게 다 있으시고요. 예, 이렇게 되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오늘의 가장 중요한 거, 물론 이제 모기장도 좀 이따 설치해 드리겠지만, 설명해 드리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 배터리 함. 자, 여기 보세요. 여기에 300A가 들어가 있고 2kW짜리 인버터, 주행 충전기, 한전 충전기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높이도 여기에 딱 여기서 더 딱 맞아서 더 안 내려오게끔 이렇게 딱 설치가 되세요. 자, 어디서 가능하냐? 카벤져스에서 가능합니다. 자, 요거 되는데 별로 없습니다. 카벤져스에서는 가능하다는 거. 예, 자랑. 예. 자, 여러분들 배터리가 막 이만큼씩 되는데 이게 막 여기 있으면은 짐 싣기도 불편하고 얼마나 불편하십니까? 자, 여기 안 쓰는 공간, 여기가 원래 보통 옛날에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라는 게 있어서 하는데 요즘은 견인 시설이 잘 돼 있고 하기 때문에 스페어 타이어가 다 없으세요. 그래서 이 스타리아에 여기 죽은 공간을 활용해서 공간을 활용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짜잔. 예, 물론 이제 아직 뭐 봄이라서 이제 뭐 벌레들은 많이 없지만 이제 좀 있으면 여름에 가장 벌레 때문에 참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방충망을 이렇게 해드렸어요. 방충망을 해드려서 예, 자, 아주 촘촘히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모기나 벌레들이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자, 요 제품이 가장 견고하게 잘 되어 있는 제품이세요. 자, 2열에도 한번 비춰주시면, 예, 요렇게 다 리클라이닝 차박형 평탄화가 돼 있으시고요. 예. 자, 여기 보면 열선도 이 고객님이 원하셔가지고 열선도 시공을 해드렸어요. 자, 2열, 4열 모두 열선을 시공을 해드렸어요. 자, 엉따라고 하죠. 일명 엉따. 예. 자, 거기에다가 또 바닥은 요트 바닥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월넛으로, 월넛 색상, 예, 고급스럽죠? 예. 자, 이제 날씨가 점점 포근해지고 따뜻해져 가지고 아마 이제 여러분들 캠핑 가시면 사실은 뭐 겨울이나 여름보다는 봄, 가을이 정말 캠핑 가기에는, 차박 가기에는 최고의 진짜 계절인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다들 이렇게 꾸며놓고 떠나실 준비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항상 카벤져스는 새로운 거를 개발하고 도전하고 여러분들께 이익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는 카벤져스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